네, 안녕하세요. JB입니다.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멤버십 회원이신 박승열님, 조혜영님, 아이삭온님, 아마란스님, 의리님, 뭐든 합시다님, 비브이님, 김규현님, 대건님, 열심히 하자님, 정말 많은 멤버십 회원분들이 이번에 또 BNKU로 수익을 잘 보신 것 같은데요. 다들 너무 축하드리고요. 확실히 제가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에 글을 남기고 분할 매수를 진행할 때도 보면 BNKU는 호불호가 없는 것 같아요. 작년부터 좋은 수익을 워낙 많이 거둔 종목이라 그런지 평소 레버리지 상품에 대해 안 좋은 인식을 갖고 계신 분들도 BNKU만큼은 웬만해선 제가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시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번에 BNKU 수익 보신 분들 다들 정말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저는 어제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린 글을 통해 말씀드렸지만 SOXL과 TSMC의 추가 매수를 들어갔습니다. 둘 다 지금 수익률이 꽤 높은 상황이라 불타기가 됐지만 그냥 들어갔고요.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에 대해 어제 시황에 대해 설명하면서 이야기해보도록 할 테니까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선 나스닥 증시와 채권 모두 그렇게 움직임이 큰 장이 아니었어요. 어제까지도 rebalancing이 계속됐던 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인지 중소형주들이 수혜를 좀 받으면서 러셀 2000 지수는 0.48% 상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그리고 개별 기업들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자면요. 메타는 CEO 마크 저커버그에 이어 최고 운영자도 주식을 매도했다는 소식에 하락했습니다. 그리고 애플도 약간 하락을 했는데요. 이건 이제 미국 법무부가 16개 주에서 스마트폰 시장 독점 혐의로 애플을 고소했다는 소식을 전한 게 영향을 끼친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요즘 분위기가 좋았던 테슬라도 어제는 좀 하락을 했는데요. 테슬라가 4월 2일에 1분기 차량 인도량 수치를 발표하는데 최악의 경우에 42만 대 수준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소식이 들리며 하락을 했습니다. 올해 중국에서 1, 2월 판매 수치가 전년 대비 6% 이상 하락한 부분, 그리고 또 작년 1분기는 테슬라가 중국에서 판매 가격을 공격적으로 내리면서 주문이 급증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에 대한 기저효과로 올해 1분기 수치가 더욱더 안 좋은 것처럼 보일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. 테슬라 1분기 판매량이 안 좋을 건 이미 주가에 선반영이 웬만큼 다 들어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직도 이 부분을 핑계삼아 하락하는 걸 보면 약간 거슬리긴 합니다. 근데 또 좋게 생각하자면 이렇게 기대치를 미리 아예 확 낮춰주는 게 좋을 수 있고요. 그리고 테슬라가 요즘 호재 뉴스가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. 일단 자율주행 테마가 다시 타오르고 있는 느낌을 주는 부분이 있고요. 또 지금 사이버 트럭이 일주일에 1000대 정도 생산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해요. 생산 속도가 매우 늦을 것으로 예상됐던 사이버 트럭이 생각보다 빠르게 생산 속도가 나오고 있고 또 주문도 그만큼 잘 들어온다는 뜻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기대를 좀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일주일에 1000대가 나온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요. 트럭만 몰빵해서 파는 리비안이 지난 분기에 14,000대 정도를 팔았고요. 그리고 또 포드가 대표적으로 물량으로 승부하는 자동차 회사잖아요. 워낙 또 역사와 전통이 있기 때문에 인지도도 좋은 회사고 그런 포드가 2월에 전기 트럭을 2,500대 팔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하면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이 일주일에 1,000대씩 나오고 있다는 게 상당히 빠른 거죠. 한 달이면 4,000대라는 얘기니까. 심지어 테슬라는 트럭이 주력이 아닌데도요.
그래서 아무튼 트럭 부분에서 엄청난 성장세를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누군가는 아, JB 요즘 너무 테슬람스러운 거 아니냐, 왜 저렇게 상황을 긍정적으로만 보려고 하냐, 이런 지적이 있을 수 있는데요. 맞습니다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테슬라 장기 투자는 테슬람이 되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기꺼이 테슬람이 되고자 하는 분들만 테슬라에 투자하셔야 하고요. 근데 이제 제가 테슬라 주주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방금 말한 이런저런 기대해 볼 만한 부분들도 있지만 어쨌든 그래도 이성적으로 상황을 보자면 당분간은 불안함이 더 큰 건 맞아요. 그러니까 뭐 혹시라도 4월 2일에 발표하는 1분기 차량 판매량이 예상치를 하회해서 주가가 크게 하락해도 너무 멘탈 터지지 마시고요. 그냥 그러려니 하시거나 아, 더 싸게 사면 좋지 뭐 라는 정신승리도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. 어차피 장기 투자로 접근하신 분들은요. 네, 그리고 오늘 밤에 발표하는 PCE와 제가 어제 왜 SOXL과 TSMC를 매수했는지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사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가급적 긴 휴일을 앞두고는 매수를 하지 않는 게 좋다고 말을 했었어요. 그리고 이번도 긴 휴일이죠. 오늘은 성금요일 휴장이고 또 내일부터는 주말의 시작이기 때문에 무려 3일이나 미국장이 열리지 않습니다. 거기에 또 1분기 마지막 거래일이었기 때문에 좋은 실적을 기록하고 싶은 기관들의 수익 실현 물량이 나올 확률이 높았죠. 그래서 아무튼 이런저런 종합적인 상황을 고려하면 어제는 뭔가를 매수하기엔 위험한 상황이었던 건 맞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좀 더 긍정적으로 상황을 봤던 부분이 있는데요. 일단 이번 PCE 예상치를 보면 헤드라인은 전월 대비 좀 오르는 걸로 나오는데 연준이 기준으로 삼고 있는 근원 PCE 수치는 전년 대비로는 변화가 없고 전월 대비로는 0.1% 더 떨어진 것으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시장이 워낙 강하니까 웬만하면 근원 수치가 떨어진 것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추고 긍정적으로 움직일 확률이 더 높다고 봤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부터 두 번째 계좌에서 매수하고 있는 SOXL도 현재 안정적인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고 또 분할 매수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좀 더 과감하게 들어간 부분이 있고요. TSMC는 뭐 사실 이번 실적이 워낙 좋을 게 뻔히 예상되는 상황이라 그냥 별 걱정 없이 추가 매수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PCE 수치는 웬만하면 예상치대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앞서 발표되는 CPI와 PPI 수치를 조합해서 계산을 하면 꽤 정확하게 예상치가 나오기 때문인데요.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파월이 얼마 전 FOMC에서 말한 부분이 있잖아요. 당분간은 물가 반등이 약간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큰 틀에서 보자면 물가는 잘 잡혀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는다는, 그래서 이런 발언들만 봐도 이번 PCE는 긍정적으로 영향을 끼칠 확률이 더 높다고 판단했습니다. 물론 막 말도 안 되게 예상치를 벗어나는 경우, 지금 근원 PCE 예상치가 전년 대비 2.8로 찍혀 있는데 갑자기 막 3.2가 뜬다거나 이런 미친 경우가 아닌 이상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no landing의 가능성이 갈수록 커지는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. 어제 발표된 4분기 GDP라던가 개인 소비 지출 물가라던가 실질 소비 지출이라던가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보면 완전히 그냥 no landing, 골디락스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물가는 떨어지는데 소비는 죽지 않는 그야말로 골디락스의 형태를 띠고 있더라고요. 거기에 또 미시간대에서 발표하는 지표도 골디락스를 말하고 있었고요. 기대 인플레는 내려갔는데 오히려 소비자 심리는 좋아졌으니까요. 아무튼 뭐 이래저래 참 좋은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도 또 뭔가를 매수하거나 매도하게 되면 실시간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